인트로 영상을 주라고. 뭐, 얼굴? 어. 폭력하고 계시는데요?
야, 너 튕겨져 나가야 돼. 하나, 둘, 셋.
<laughs>
너는 스토리 박제야.
뭐라고?
넌 스토리 박제라고.
내가 뭘 했는데?
너 지랄.
물을 엎지른 거야?
아니, 요만큼 흘렸어. 그래서 내가 닦았어.
아, 아, 애 같아. 그냥 술 닦으면 되지. 토닥토닥 톡톡톡톡.
아니거든?
네가 애야?
아니거든?
아유,
내가 물에 이길 리 만무하지.
뭐?
내가 물에 이길 리 만무하지. 자연 앞에 어떻게 대적할 수 있지?
에휴, 에휴, 진짜. 왜 휴지로 닦을 생각을 해? 마셔야지.
너가 마셔줘.
내가 마셔달라고? 나는 목이 거기까지 닿지가 않아.
엥? 왜 늘리지 못하는 거야?
왜냐면 나는 또봇이니까 로봇은 목을 늘릴 수가 없어.
김경민 이 표정 너무 심각해서 너무.
맛있겠다. 맛있겠다. 아. 헐, 욕하는 줄 알았어. 쟤도 다리 떤다. <laughs> 또 떨기만 해봐. 너 이제 나갈 복도 없어.
아니요, 아니요, 매장에. 예.
<laughs> 또 엄마 제 다리 떨어요. 자꾸. <laughs> 그냥 엄마 아빠 보는 것 같음. 아, 그냥 니네 오십 년 된 노부부 같아.
카드를 넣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카드와 영수증을 챙겨.
두 개지롱.
아, 말도 안 돼.
해야지. 아저씨 재밌지?
개저씨.
지는 우리는 되게 제일 아저씨 같아. 행동이.
아니?
행동이 제일 아저씨. 우리 비건 축제 갈 거야?
얘는 가, 너는 가는데 얘는 몰라.
몰라.
너 갈 거야?
몰라, 나 재정 상황 보고.
가자.
돈이 없을지도 몰라.
비건 축제 가자.
돈이 없을지도 몰라.
어디서 하는 거야?
서울.
코엑스?
코엑스?
Maybe?
재밌겠다.
링크 보내놨잖아, 너.
재밌긴 해.
어, 어? 미안.